안녕하세요. 호남대학교 이문영 교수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요, 클래스카드를 활용한 스마트한 교수학습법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클래스카드는요, 말 그대로 교실에서 쓰는 일종의 카드예요. 그리고 카드를 어디에 많이 쓰나요? 이렇게 카드 용지가 있으면 뭐 적어서 암기하는 거 많이 쓰잖아요. 예, 실제로 어, 스마트한 암기, 예, 암기에 뭐 스마트한 게 어딨냐 할 수도 있겠지만, 또 이제 스마트 기기들을 활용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암기할 수 있는 그런 어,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런 퀴즈 전용 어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실제로 입력된 단어를 가지고 외우기도 하고 강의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가 일정한 단어들을 입력을 해놓으면 학생들이 스스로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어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선 문제를 만드실 때는 이렇게 보통 음, 피씨를 활용해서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입력할 수도 있고요. 뭐 엑셀에 입력된 것을 그대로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쌍으로 된, 짝으로 된 그런 단어들을 쭉 입력을 하시면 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문제를 풀 때는 학생들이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풀게 됩니다. 어, 굉장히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공부를 할 수 있거든요. 예, 그것은 우리가 직접 스마트폰을 통해서, 통해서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피씨와 그 다음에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직접 실습을 해보는 시간을 또 이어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클래스카드를 통해 퀴즈를 만들고 또 풀어보는 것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크롬 창에다가 예, 클래스카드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클래스카드가 나오죠. 여기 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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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클래스카드 점 넷이 되겠습니다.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첫 화면이 나오는데요. 예, 여기 이제 우측 상단에 보시면 예, 무료 회원 가입과 어, 로그인 어, 버튼이 나옵니다. 어, 먼저 이제 무료 회원 가입을 하셔야 되고요. 예, 그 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는 이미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어, 로그인을 한 상태가 되고요. 어, 지금 여기 왼쪽에 보시면 어, 이미 제가 만들었던 어, 그런 자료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지금 이제 새로 만들어 봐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 세트 만들기라는 게 있습니다. 어, 여기서 세트는요, 어, 어떤 우리가 외워야 될, 어, 특히 어, 영어와 한글 이런 쌍이 있잖아요. 예, 그것이 어, 하나의 묶음? 예, 묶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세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열면 뭐 단어, 문장, 용어, 문제 뭐 이렇게 사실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어, 클래스 카드도 역시 기능이 많은데요. 오늘은 꼭 어, 배워야 될 거, 우리 단어, 어, 암기, 어, 요걸 중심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예, 먼저 여기다가 이제 제목, 어, 전체 세트의 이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연습, 어, 단어 연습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제목을 한번 붙여봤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 단어, 그 다음에 의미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제 어떤 용어를 할 건지, 그죠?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영어의 우리말 뜻이 뭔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게 문제가 되고요. 이게 이제 답을 맞추는 이제 그런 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보통 왼쪽에 이제 영어, 그 다음에 오른쪽에 한글 이런 게 이제 기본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용어를 바꿀 수도 있어요. 다른 나라 용어로도 바꿀 수 있고요. 어, 이 한글, 우리말에 대한 그 다음에 어, 영어가 뭔지 이렇게 반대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보통 어, 영단어를 많이 외우고 또 의학용어랄지 이런 원 의미를 많이 찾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 세팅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영어가 있을 때 또는 외국어가 있을 때 여기 이제 스피커 이런 표시가 있는 것에 한해서 읽어주는 어, 그런 기능도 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우측에 보시면요. 여기 이미지 추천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 이미지 추천은요. 여기 영단어를 넣으면 그 이미지를 자동으로 찾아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런데 이게 그림 자체가 힌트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빼고요. 어, 이미지를 또 가져와서 일부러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어, 그림 자체가 힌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넣지 않겠고요. 어, 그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왼쪽에는 영어, 오른쪽에는 우리말을 뜻을 쓰면 됩니다. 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 여기다가 예, L O V E. 예, 그러면은 어, 사랑, 뭐 여기 뜻이 이렇게 자동으로 나오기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사랑 이렇게 그냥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찾아주는 어, 기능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저는 이제 의학용어를 하기 때문에 뭐 여기다가 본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본. 그러면 어, 여기서 또 찾아주네요. 뭐 찾아줬으니까 그냥 놔둬 볼게요. 이렇게 뼈. 자, 그 다음에 이씨지 같은 거 있죠? 이씨지. 어, 이런 거 이제 약어, 어, full name, 뭐 이렇게 약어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어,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심전도 뭐 이렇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쭉 이제 입력하고 저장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보니까 이제 너무 많아요. 이제 넣을 게. 물론 이제 제가 원하는 만큼 넣으면 되긴 하는데 제가 뭐 넣고 싶은 단어가 굉장히 많을 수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일일이 이렇게 넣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엑셀에서 또는 이제 한글에서 자료를 그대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엑셀에서 한번 단어를 넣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예, 이렇게 누르면 여기다가 어 이제 엑셀이든 뭐 한글이든 이렇게 붙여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 제가 한번 엑셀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토익 영단어 뭐 이런 파일을 한번 찾아봤어요. 찾아서 요거 이제 A 부분 한 이렇게 한 스무 개만 넣어볼까요? 예, 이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선택했고요. 복사해 볼게요. 예, 복사를 한 다음에 여기 그대로 한번 붙여 넣어 보겠습니다. 이 화면에 붙여 넣기. 네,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쭉 바뀌었습니다. 만약에 엑셀에서, 그죠? 만약에 엑셀에서 오른쪽에 영어가 있고 왼쪽에 한글이 있었다면 위치 바꾸기를 해주면 되겠죠? 예, 그런데 지금은 그대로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그대로 세트에 저장 한번 눌러볼게요. 세트에 저장. 예, 했더니요. 쭉 보면, 예, 제가 처음에 세 단어를 넣었잖아요. 예, 이걸 넣은 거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그 다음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만약에 한 단어도 안 넣고 바로 했다면 일 번부터 들어갔겠죠. 예, 그런데 제가 처음에 넣었던 단어까지 그대로 유지된 채 그 이어서 쭉 들어갔습니다. 제가 스무 단어를 넣었으니 처음 세 단어 포함해서 총 스물세 단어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엑셀이나 한글로 만들어 놓은 자료만 있으면 얼마든지 또 많은, 어, 그런 단어들을, 어, 넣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입력하는 방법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이들 한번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다 완성이 됐기 때문에 제작 완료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 후에 이제 학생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어, 이제 어떤 방, 클래스에 저장을 해야 되는데요. 어, 저는 이제 기존에 만들어 놓은 이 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어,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만약 클래스가 없다면 처음에, 어, 클래스를 만든 다음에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추가가 되었네요. 예, 그래서 저장된 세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쭉 나오죠? 네. 이제 제가, 어, 저장했던 건데요. 지금 보니까 열 개밖에 안 나오네요. 예, 이렇게 열 개 단위로 이렇게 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일 구간, 이 구간, 이렇게 구간이 자동으로 이렇게 쪼개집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여기서 이제 기능 하나를 소개를 드리자면, 자, 여기서 이렇게 하나씩 눌러보면 이렇게 뜻을, 어, 예, 소리를 들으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Love. Bone.
E C G.
네, 이렇게 예, 확인을 다 할 수 있고요.
E bone love.
그 다음 또 하나 기능을 소개시켜 드리자면 어, 이 단어들을 가지고 수업을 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예, 그럴 때 이 슬라이드 기능 하시면 됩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Love.
예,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어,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눌러볼게요. 예, 사랑. 자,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단어장까지 찾아줍니다. 예. 자, 그 다음 본.
Bone.
그다음 제가 이제 입력한 뜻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이렇게 지금 다음에 있는 어, 어학 사전에서 이렇게 찾아서 어떤 뜻들이 있는지 다 자세히 보여주는 거죠. 하나만 더 볼게요. 예, 이씨, 네, 이씨지고요.
E C G.
그 다음 심전도 제가 입력한 단어죠. 예, 이씨지. 또 역시 영어 사전에서 찾는 것까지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슬라이드 기능이고요. 자동 재생을 하면 계속 지나가면서 어, 보여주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학생들에게 문제를 공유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예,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여기 이제 한번 홈으로 가볼게요. 예, 돌아가면 제가 처음 만들었던 이런 문제가 있잖아요. 예, 이 상태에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초대 코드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사이사사육, 예, 이게 제 코드인데요. 학생들을 이 기능 해부학이라는 이 클래스에 아예 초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예 학생들을 어, 우리 분반, 뭐 우리 반 아이들을 아예 이 클래스에 초대를 해서 어, 이렇게 세트 단어들을 쭉 풀어보게 하는 겁니다. 예, 그런 방법이 하나 있고요. 어, 이 경우는 이제 한 학기 내내 진행한다면 어, 이렇게 활용해 볼 만하겠죠. 예, 또 다른 방법은요. 여기 이제 문제에 들어가서요. 이 상태에서 이 세트 공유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이제 누르, 눌러볼게요. 예. 그러면 이제 유알엘이 나오고요. 또는 이제 밴드랄지 뭐 페이스북 요런 데 이렇게 또 어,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유알엘을 활용해 보겠습니다. 복사를 하고요. 자, 이 복사한 유알엘을 이제 어떻게 하느냐? 예, 이제 편한데 공유를 하시면 됩니다. 뭐 대표적으로 뭐 단톡방에다 해도 되고요. 뭐 엘엠에스에다가 해도 되고요. 어쨌든 학생들과 어, 유알엘을 공유하기 편한 곳, 학생들이 접근하기 좋은 곳, 어, 스마트폰에서 금방 클릭할 수 있는, 예, 접근할 수 있는, 어, 그런 곳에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스마트폰에 갔을 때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요, 지금 제 스마트폰 화면입니다. 어, 아까 제가 공유했던 그 유알엘을 어, 스마트폰에서 뭐 카톡이랄지 뭐 어떤 형태로든 어, 클릭을 하면 이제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어, 제가 아까 입력했던 이런 단어들이 이렇게 바로 나오죠. 자, 그런데 클래스카드 앱으로 학습하기 이게 뜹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스마트폰으로 할 때는 클래스카드 어플을 꼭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이미 깔려 있는데요. 한번 눌러볼게요. 예, 그러면 예, 뭐 이렇게 어, 앱으로 열어라 이렇게 뜨는 거죠. 만약에 어플이 안 깔려 있다면 여기 이제 설치가 어, 되게 돼 있겠고요. 저는 이제 어, 설치를 했기 때문에 어, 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어, 지금 제가 이제 문제를 만든 사람이기 때문에 어, 푸는 학생 화면과는 동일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어쨌든 여기 이제 들어가서요. 이렇게 문제 들어가면요. 예, 이렇게 어, 아까 처음에 봤던 그런 비슷한 화면이 나옵니다. 예, 이렇게 단어들이 지금 한 단위에 지금 열 개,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구간에도 또 이렇게 문제가 존재하겠죠? 제가 여기도 이제 열세 단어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암기 있죠? 암기 한번 눌러볼게요. 암기. 자, 이게 어, 첫 번째 어, 문제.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왼쪽으로 미세요 되어 있으니까 밀어볼게요. 자, 왼쪽으로 밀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씨지라는 어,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것에 이제 뜻을 맞춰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의미를 가리고 기억해 보세요. 이거를 이제 문제를 푸는 건데요. 어, 이씨지가 뭐지 해서 여기를 잡고 어, 지금 이제 제가 잡은 데가 지금 여기입니다. 이제 여기를 잡고 한번 이렇게 쭉 내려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 심전도. 제가 만약에 이 심전도라는 뜻을 알았다면, 그죠? 아, 이건 심전도야. 그러면 내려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아예 내려버리면 이 한 문제 넘어간 거예요. 이제 맞춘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는 카드. 그렇기 때문에 다음 라운드부터 생략됩니다. 라고 된 거죠. 제가 이거 한 문제 알았기 때문에 한 문제 알았다고 체크된 거고요. 아직 아홉 문제가 남았습니다. 한번 다음 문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넘겨서요. 자, 이번에는 본이란 단어가 나왔는데요. 제가 이걸 또 알면, 만약에 아는지 모르는지, 제가 만약에 이걸 본, 이게 뼈야. 어, 뼈. 나 전 알았어요. 그러면 쭉 내려보고, 어, 역시 뼈가 맞네 하면 아까처럼 이렇게 또 내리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내려버리면 또 제가 한 문제를 더 아는 셈이 되는 거죠. 자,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제 이런 단어가 나오는데요. 제가 이걸 이제 모르겠어요. 무슨 단어인지. 그러면 이렇게 살짝 내려봅니다. 아, 어, B를 이유로 A를 고발하다라는 뜻이었네요. 근데 저는 이걸 몰랐어요. 못 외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확 내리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그냥 이대로 두고 그냥 넘기는 겁니다. 이렇게.
Adamantly.
예. adamantly라고 나왔는데요. 이것도 아, 뭐지? 아, 내가 아는 게 맞나? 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아이 사랑이란 뜻인가 했는데 내려보니까 오! 아니네요. 확고하게란 뜻이네요. 아, 저는 못 맞췄습니다. 그러니까 역시 또 넘기는 겁니다.
Adequate.
예, 이런 식으로 내가 아는 거면 내리고 모르는 거면 어, 아니네 하고 그냥 넘기는 겁니다.
Abbreviate.
이걸 이제 반복하는 겁니다. 이렇게 어, 사랑 아니까 넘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쭉 넘어가는 거죠.
Adhere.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랬더니 제가 아는 카드 열 개 중에 아는 카드가 여섯 개, 모르는 카드가 네 개였네요. 자, 모르는 카드 다시 학습. 이렇게 모르는 거 네 개만 어, 또 이렇게 누르면 어때요?
Accuse A
예, 아까 제가 몰랐다고 한 단어들만 다시 나옵니다. 예, 그러면 역시 똑같이 하는 겁니다. 내려보고, 아, 이거 이번엔 알겠어. 어, 그 다음에 어, 또, 어, 이것도 알겠어.
Accuse A. Adamantly.
뭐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Abbreviate.
그리고, 아, 이건 또 봐도 모르겠네? 그럼 그냥 또 넘깁니다.
Accommodate.
어, 이것도, 어, 또 봐도 모르겠네? 그럼 그냥 넘깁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아는 카드가 두 개, 모르는 카드가 두 개니까 두 개만 남았네요. 다시 이 역시 또 모르는 카드 두 개만 남습니다.
Accommodate.
이런 식으로 끝까지 알 때까지 이런 식으로 계속 암기를 하도록 도와주는 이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Abbreviate.
어, 제가 이제 마지막까지 다 알면, 예, 어, 다시 일 구간을 다시 학습할 건지 다음 구간으로 넘어갈 건지. 지금 방금까지 열 단어만 외웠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걸 누르면 어때요? 예, 또 다음 열 단어가 이런 식으로, 이번에 열세 단어죠. 예, 다음 열세 단어가 이렇게 시작이 될 겁니다. 지금 방금 했던 것이 이제 암기, 이제 암기를 했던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뒤로 다시 넘어와서요. 이번에는 이제 방금 암기를 했잖아요. 이번엔 리콜, 어, 리콜 뭘까요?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눌러보겠습니다. 자, 리콜을 누르면요. 자, 또 이제 왼쪽으로, 어, 밀면 된답니다. 한번 밀어볼게요.
Adamantly.
자, 이번에는 어떤 걸까요? 자, 뭐 adamantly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내려볼게요. 자꾸 또 쭉 내리면, 와, 이렇게 어, 이렇게 몇 개가 나옵니다. 아, 자, 이렇게 쭉 지금 뭐뭐에 관하여 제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색깔이 변하죠? 예, 맞는 것에서 손가락을 놓으면 돼요. 이렇게 지금 제가 손가락을 잡고 쭉 내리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만약에 봤는데 모르겠다. 그럼 그냥 모름에서 손을 떼면 됩니다. 그럼 제가 이 단어를 모르는 거예요. 아, 확고하게 라고 하네 라고 이제 배우고 어, 다음 넘어가는 거죠. 또 넘겨볼게요. 왼쪽으로 넘기고요. 자, 이것도 한번 보는 겁니다. 쭉 해가지고 보는 겁니다. 어떤 걸까? 어, 뭐 축약하단가? 만약에 축약하다가 맞다고 생각하면 여기서 손가락을 놓으시면 됩니다. 아, 그런데 틀렸네요. 자, 그럼 틀리면 또 넘어가면 됩니다. 넘어가고요. 예, adhere라는 단어가 나왔고요. 쭉 내려봅니다. 네. 예, 이렇게 쭉 해서 아, 이거 고수하다라는 것 같다 라고 하면 여기서 손가락을 놓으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번엔 맞았네요. 예, 이런 식으로 또 계속 넘어갑니다. 마치 사지선다 문제 푸는 것 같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해서 또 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것도 아까 봤던 단어네요. 저도 이제 이걸 보면서 외웁니다. 그죠? B를 이유로 A를 고발하다. 여기서 손가락을 놔볼게요. 예, 또 맞았습니다. 이렇게 계속 하는 겁니다. 뭐 이씨지가 어, 뼈 아니야? 해서 딱 놨는데 아, 틀렸네요. 그러면 틀린 대로 넘어가고요. 이거는 이렇게 봐도 아, 이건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 역시 모름에서 그냥 손을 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또 역시 계속 이렇게 예, 넘기면 되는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뭐 맞거나 틀리거나. 자, 이러면 역시 이번에 또 아는 카드가 여덟 개, 모르는 카드가 여덟 개였잖아요. 예, 모르는 카드 다시 학습. 예, 이런 식으로 또 반복이 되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또 어, 이게 뭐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틀리면 또 넘어가고요. 자, adamantly 아까 확고하게. 아, 제가 또 공부를 합니다, 지금. 예, 맞았어요. 이런 식으로 역시 또 계속 반복을 해서 학습을 하게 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또 뒤로 넘어가서요. 이번에는 스펠 학습입니다. 스펠 학습 이것도 되게 재밌어요. 한번 눌러볼게요. 스펠 학습. 여기 스펠 학습 제가 눌렀습니다. 자, 역시 또 왼쪽으로 밀어볼게요. 이렇게 밀고. 자, 이번에는 심전도라는 단어를 쓰래요. 어, 그럼 아까 뭐였을까요? 근데 이게 뭐 이렇게 밑에 키보드 같은 게 나옵니다. 우리 뭐였죠? 심전도가 이씨지였잖아요. 예, E. 예, 그 다음에 어, C. 어, 이 답 중 요 하나가 있는 거예요. C. 그 다음에 어, G. 아, 이렇게 하면 한 문제가 맞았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어, 이 도저히 모르겠어요. 그러면 어, 몰라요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예, 넘어가면 돼요. 그리고 뭐 확고하게 뭐, 아, 이게 뭐지? 근데 T로 시작하는 것 같았어. 만약에요. 그러면 T 누르면 어, 뭐 눌러보겠습니다. 제가 어, 맞나? 이렇게 눌러봅니다.
예, 아무리 해도 막 너무 계속 예, 근데 어쨌든 제가 틀렸죠. 완벽하게 틀렸죠. 그럼 이제 틀린 걸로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죠? 자, 뼈다. 자, 그러면 이번엔 또 뭐 예를 들면 어, 본, 본이네요. 본. 글자 수가 어, 채워지면 그냥 끝납니다. 이렇게 본 하면 예, 맞, 맞았습니다. 이 문제. 이제 이런 식으로요. 계속 이제 눌러가면서 스펠링까지 익히게 됩니다. 예, 모르면 모른다고 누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빠져나가면 예, 최종적으로 어, 리콜 학습이 얼만큼 됐고 암기 학습이 얼만큼 됐고 스펠 학습이 어떻게 됐는지 이런 식으로 해서요. 예, 몇 퍼센트 했는지 뭐 또 나중에 최종 테스트가 있습니다. 예, 이런 것까지 해서요. 어, 계속 이 단어들을 외울 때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그냥 보면서 문제를 풀면서 스펠링을 써가면서까지 이런 식으로 계속 끊임없이 학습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해부학이기 때문에 뭐 의학 용어에서 써볼 수 있겠고요. 어, 영어에서도 물론 즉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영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언어 학습 뿐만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암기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뭐 공, 뭐 공학에서도 마찬가지고요. 뭐 인문학에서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이제 원어를 갖다가 쓰면 아무래도 암기할 것들이 양이 많냐 적냐 차이일 뿐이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어, 이것을 활용해서 이 클래스카드를 활용해서 학생들이 스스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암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문제만 만들어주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를 권고드립니다. 예, 클래스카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